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 바우바우에 사는 찌아찌아족 마이아입니다. 올해 21살이고 바우바우 국립대학교 언어문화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이에요. 5년 전 저희 아버지가 군 복무 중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시면서 저희 가족의 삶은 크게 바뀌었어요. 어머니와 저 그리고 중학생, 초등학생인 두 동생. 갑자기 저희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죠. 군인이셨던 아버지의 보상금으로 겨우 집은 지킬 수 있었지만 생활은 너무나 힘들었어요. 지금은 아침에는 시장에서 채소를 팔고 오후에는 수업을 듣고 저녁에는 관광객들을 위한 전통공예품 가게에서 일해요. 빠듯한 일정이지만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특히 우리 동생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고 싶어요. 아버지가 늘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는 가난해도 자존심만큼은 잃지 말자고요. 그래서 전 더 열심히 살아가려 해요. 저희 찌아찌아족은 자신만의 언어를 가지고 있어요. 아버지는 생전에 늘 우리 언어로 된 동화책을 읽어주고 싶다고 하셨죠. 하지만 우리에겐 문자가 없었어요. 구전으로만 전해오던 이야기들이 점점 사라져가는 걸 보면서 아버지의 그 꿈을 이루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한국어 음악을 듣게 됐어요. 관광객이 두고 간 MP3 플레이어에서 흘러나온 방탄소년단의 봄날이었죠. 노래를 따라 부르다 한글에 관심을 갖게 됐고 마침 우리 마을에 오신 한국 언어학자 선생님들 덕분에 한글을 배우게 됐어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고장난 TV를 보면서 한글을 공부했어요. 힘들 때면 아버지의 말씀을 떠올렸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라. 그게 내 인생의 이유가 될 거다. 그 말씀이 제게는 큰 힘이 됐어요. 지금은 대학에서 언어학을 공부하면서 우리 찌아찌아족의 언어를 한글로 기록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힘들지만 우리의 이야기를 지켜낼 수 있다는 희망이 저를 일으켜 세워요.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런 저와 우리 마을의 변화, 그리고 한글이 우리에게 가져다준 특별한 선물에 대한 이야기예요. 학교에서는 인도네시아어로 수업을 하지만 집에서는 찌아찌아어를 써요. 우리말에는 다른 언어에는 없는 특별한 발음이 많아요. 그래서 로마자로는 우리 발음을 제대로 표현할 수 없었죠. 전 항상 고민했어요. 우리의 언어로 글을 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2009년 여름 저희 마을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어요. 한국에서 오신 언어학자분들이었죠. 그분들이 가져오신 선물은 다름 아닌 한글이었어요. 우리의 언어를 완벽하게 기록할 수 있는 문자라고 하셨죠. 그때부터 저희 마을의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때부터 시작됐어요. 사실 한국 학자들이 우리 마을에 오신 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2008년 저희 마을을 방문한 한 언어학자가 우리 찌아찌아어의 특별한 발음 체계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해요.
그분이 한국의 정 교수님께 연락을 드렸고 우리 언어가 한글과 아주 잘 맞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정 교수님은 우리 마을에 오시자마자 제일 먼저 우리말의 발음을 하나하나 연구하셨어요. 찌아찌아어에는 다른 언어에는 없는 특별한 발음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리을과 니은이 섞인 것 같은 소리도 있고 비읍과 피읍 중간 같은 소리도 있어요. 로마자로는 이런 발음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없었죠. 정 교수님이 한글의 원리를 설명해 주실 때 저는 정말 놀랐어요. 한글의 자음들은 사람의 발음기관을 본떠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보세요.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이에요. 니은은 혀가 윗잇몸에 닿는 모양이죠. 미음은 입술을 다문 모양이고요. 모음도 정말 과학적이었어요. 하늘과 땅의 사람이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이 세 가지 기본 모음을 조합하면 다양한 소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아, 아, 여, 여, 오, 오, 우, 유. 이렇게 다양한 모음을 만들 수 있어요. 찌아찌아어의 모든 모음을 표현할 수 있죠. 더 놀라운 건 한글은 소리나는 대로 글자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언어에만 있는 특별한 발음도 기역과 니은을 합치거나 비읍과 피읍을 조합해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 수 있었어요. 나중에 알게 된 건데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님도 비슷한 고민을 하셨대요. 백성들이 자신의 말을 제대로 쓸 수 있는 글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래서 누구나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글자를 만드신 거예요. 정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글은 500년 전에 만들어졌지만 어떤 언어의 소리도 기록할 수 있도록 과학적으로 설계됐어요. 마치 찌아찌아족을 위해서도 만들어진 것 같지 않나요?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왠지 눈물이 났어요. 우리가 수백 년 동안 찾고 있던 답을 드디어 발견한 것 같았거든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우리의 소리를 완벽하게 담아낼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었어요. 마이야, 한번 해볼래요? 그 교수님의 권유에 떨리는 손으로 분필을 잡았어요. 처음 써본 한글은 마이야, 제 이름이었죠. 삐뚤빼뚤했지만 그게 제 이름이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수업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도 전 멈출 수가 없었어요. 밤늦게까지 한글을 연습했죠. 우리 동생들도 궁금해하며 제 곁에 앉아 함께 배우기 시작했어요. 언니, 이건 뭐라고 읽는 거야? 이건 나무야. 우리말로는. 이렇게 가르쳐주다 보니 저도 모르게 실력이 늘어갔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 전 드디어 용기를 내어 할머니의 이야기를 받아 적기 시작했어요. 할머니는 처음엔 의아해하셨죠. 뭘 그리 열심히 쓰고 있니? 할머니가 들려주신 이야기요. 이제는 잊혀지지 않게 기록하고 있어요. 할머니는 잠시 말씀을 멈추시더니 눈물을 보이셨어요. 정말 우리 이야기를 글로 쓸 수 있다는 게 신기하구나. 하지만 모든 게 순조롭지만은 않았어요. 마을의 일부 어르신들은 우리가 한글을 배우는 걸 못마땅해 하셨죠. 왜 하필 한국 글자냐? 영어나 배워라. 전통을 잃어버리는 거 아니냐? 그때마다 전 용기를 내어 설명했어요. 우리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우리말을 가장 정확하게 쓸 수 있는 글자니까요. 특히 제가 처음으로 한글로 기록한 우리 부족의 전설을 읽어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마음을 바꾸셨어요. 우리 이야기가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될 수 있다는 걸 보셨거든요. 한글을 배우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에도 관심을 갖게 됐어요. 특히 우연히 들은 방탄소년단의 봄날이란 노래는 제 인생을 바꿔놓았죠. 저희 마을에 전기가 들어오는 시간이 제한적이라 휴대폰 배터리를 아끼며 틈틈이 듣곤 했어요. You got me, I got you. 가사의 뜻도 모르면서 따라 부르던 그때가 생각나네요. 지민 씨의 목소리를 들으며 한글 공부를 하던 날들. 전기가 끊겨도 촛불 아래서 노래를 흥얼거리며 한글을 쓰곤 했죠. 언니, 또 지민 오빠 노래 듣고 있어? 동생들이 놀릴 때면 부끄러웠지만 한국어 발음을 배우는 데는 K-팝이 정말 도움이 됐어요. 노래를 따라 부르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글 발음이 익숙해졌거든요. 정 교수님은 제가 방탄소년단 노래를 좋아한다는 걸 아시고는 가사를 한글로 적어주셨어요. 그때 처음으로 봄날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게 됐죠. 그리고 그 가사의 의미를 배우면서 더 깊이 노래에 빠져들었어요. 봄날의 봄은 스프링이에요. 희망과 시작을 의미하죠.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생각했어요. 우리 마을에도 봄날이 오고 있다고. 가끔은 친구들과 모여 방탄소년단의 안무를 따라추기도 했어요. 물론 서툴렀지만 그때의 웃음소리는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한글을 배우는 게 더 이상 공부가 아니라 즐거움이 된 것 같았죠. 나중에는 교수님이 한국에서 가져오신 드라마도 보게 됐어요. 전기가 들어오는 시간에 마을 사람들과 함께 모여봤죠. 한글 자막을 보면서 하나둘 한국어를 익혀갔어요. 마이야, 너 꿈에서 지민 오빠 만났다며? 친구들이 놀릴 때면 부끄러워 고개를 숙이곤 했지만 사실 한국에 가서 방탄소년단 콘서트를 보는 게 저의 작은 꿈이 됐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한글을 배웠는지도 모르겠네요. 이제는 가사의 의미도 이해하게 됐어요. 보고 싶다라는 말이 이렇게 아픈 말이었다니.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한국에서 오신 교수님들이 떠나가신 후 저희는 커다란 난관에 부딪혔어요. 금방 돌아오겠다고 하시던 한국 교수님들이 무슨 사연인지는 모르겠지만 돌아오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그리움에 기다리다가 이대로 포기할 순 없었어요.
이제 어떻게 한글을 배우지? 누가 우리를 가르쳐 줄까? 한글 교육을 이어갈 선생님이 없었어요. 처음엔 인터넷으로 한국어 강의를 들으려 했지만 저희 마을의 인터넷 사정이 너무 좋지 않았죠. 전기도 자주 끊기는 데다 데이터 요금도 만만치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어요. 제가 배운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기로 한 거죠. 대학교 수업이 끝나면 마을로 돌아와 한글 수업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죠. 저도 완벽하게 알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을 가르친다는 게 두렵기도 했어요. 선생님, 이 발음이 맞나요? 이 글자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매번 새로운 질문들이 나올 때마다 저도 공부해야 했어요. 밤늦게까지 한국어 교재를 보며 다음날 수업을 준비했죠. 가끔은 제가 잘못 가르치고 있는 건 아닐까 두렵기도 했어요. 특히 어려웠던 건 교재예요. 한글 교과서가 부족해서 제가 직접 공책에 써서 나눠줘야 했어요. 복사기도 없으니 하나하나 손으로 쓰는 수밖에 없었죠. 손가락에 물집이 생길 정도였지만 그래도 포기할 순 없었어요. 다행히 몇 달 전부터는 한국 대사관에서 도움을 주시기 시작했어요. 한글 교재도 보내주시고 가끔 화상으로 한국어 선생님과 수업도 할 수 있게 됐죠. 비록 인터넷이 불안정해서 자주 끊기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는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됐어요. 지금 제일 걱정되는 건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후배들이에요. 저처럼 대학에서 언어를 공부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한국어 실력을 더 키울 기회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꿈이 하나 더 생겼어요. 나중에 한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우리 마을에 제대로 된 한글 학교를 세우는 거예요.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자. 우리가 직접 길을 만들면 되니까. 매일 밤 일기를 쓸 때마다 다짐해요. 비록 지금은 부족하고 어려움도 많지만 우리가 한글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분명 더 밝을 거라고요. 점차 마을에 변화가 찾아왔어요. 학교에서는 정식으로 한글 수업이 시작됐고 마을 곳곳에 한글로 된 간판이 하나둘 생겨났죠. 특히 기쁜 건 젊은 엄마들이 자신의 아기에게 들려주는 자장가를 한글로 기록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제 꿈은 커져갔어요. 우리 마을의 모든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고 싶었죠. 마침내 그 꿈이 이루어졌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제가 쓴 첫 번째 책 찌아찌아의 목소리가 출간된 거예요. 지금은 다른 마을에서도 저희를 찾아와요. 자신들의 언어도 한글로 기록하고 싶다고요. 전 이제 매주 주말마다 이웃 마을로 가서 한글을 가르쳐요. 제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순간은 KBS 다큐멘터리 팀이 우리 마을을 찾아왔을 때였어요. 그들은 한글로 자신들의 언어를 지켜내는 찌아찌아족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고 싶다고 했죠. 처음에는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무척 부끄러웠지만 우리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마음에 용기를 냈어요.
방송이 나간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세종학당재단에서 저를 한글 홍보대사로 초청한다는 연락을 받은 거예요. 10월 9일 한글날 기념식에 참석해달라는 내용이었죠. 마이야, 넌 할 수 있어. 비행기 표를 손에 쥐고 떨리는 마음을 달랬어요. 아버지가 늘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거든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의 감동은 아직도 생생해요. 특히 한글 박물관에서 세종대왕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눈물이 났어요. 백성들을 위해 문자를 만드신 그분의 마음이 우리 아버지가 꿈꾸시던 것과 같아 보였거든요. 기념식에서 연설할 기회도 있었어요. 한글은 저희에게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는 희망이자 미래를 향한 다리입니다. 더욱 감동적이었던 건 방탄소년단의 지민 씨를 직접 만난 거예요. 제가 그들의 노래를 들으며 한글을 공부했다는 이야기를 전했더니 깜짝 선물로 콘서트 티켓을 주셨어요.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죠. 이제 저는 새로운 꿈이 생겼어요. 바우바우 국립대학교를 졸업하면 한국으로 유학을 가서 언어학을 더 공부하고 싶어요. 우리처럼 문자가 없는 소수민족들을 돕는 언어학자가 되는 게 제 목표예요. 우리 마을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한글학당이 생겼고 매주 토요일마다 한국어 수업이 열려요. 관광객들도 늘어나서 제가 일하는 공예품 가게도 더 잘 되고 있죠. 무엇보다 기쁜 건 제가 쓴 찌아찌아족 이야기책이 한국어로도 번역되어 출간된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꿈꾸시던 그 동화책이 드디어 현실이 되는 거죠. 저는 이제 매일 밤 창가에 앉아 일기를 써요. 한글로 써 내려가는 하루하루가 저희 부족의 역사가 되어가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때로는 힘들지만 이 길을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아요. 우리의 이야기가 이제는 영원히 기억될 거예요. 창밖에 별들이 반짝이는 걸 보며 생각해요. 우리의 언어로 쓰인 책들이 도서관에 가득한 모습, 우리 아이들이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자라나는 모습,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한글이 얼마나 고마운지. 이제 저의 이야기는 새로운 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 한글과 함께 만들어갈 우리의 미래가 기대되네요. 우리의 목소리를 찾아준 한글과 세종대왕님께 너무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어 이 사연을 전합니다. 한국의 정 교수님의 한국 시민 여러분들께 한국어를 배울 수 있게 길을 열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한글의 위대함이 너무 자랑스럽네요. 지금도 문자가 없어 구어로만 내려오고 있는 민족이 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한글의 위상이 세계의 언어로 뻗어나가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로 함께 공감을 하고 싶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